부장님, 물탱크 용량이 총 수량은 240톤이죠?
네.
그러면 소화용 수량이 30톤.
네.
그래서 소화용 수량 30톤을 빼니까 210톤이 나머지 급수 용량이네요.
네.
아, 예. 그리고 저기 보면, 저기 한번, 예. 이거 보면은 이게 지금, 이게 급수 라인입니까?
네, 이게 세대로 물이 공급될 수 있게끔 하는 급수 라인입니다.
이게 청색 테이프로 해가지고 여기서 몽땅 급수로 나간 라인이고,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이 소화, 예, 소화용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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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될 것은 급수 라인보다 소방 라인은 한 칸 더 밑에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부장님 말씀은 그 급수 라인보다 소방 라인이 더 아래에 있다.
네.
네, 그 얘기 중요한 얘기고요.
네, 네. 왜냐하면은 세대에 만약 화재가 났을 경우에 그 끌려고 한다면은 이게 소방 라인이 급수 라인보다 더 밑에 있어야지만 더 많은 물을 공급을 해서 그 물로 인해서 화재를 더 빨리 진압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목적으로 이렇게 밑에 있는 겁니다.
네. 네. 진압하기 위해서? 아, 그러네. 밑에 있는 게 이제, 불을 끄기 위해서 최대한 많은 물량을 쓰기 위해서.
네.
예. 그리고 요거 조절하는 것은, 요거 조절하면 그냥 잠그면 이렇게 잠궈지는 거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위에 그 빨간 거 표시 밸브 계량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요거.
요거요?
네.
네.
요거 돌리면은 이게 열었다 닫혔다.
돌려볼게요. 네, 잠깐만요. 네, 이것은 돌리면,
예, 반응도 같이 돌아가지 않습니까?
예, 돌아가고, 이걸 하면은, 열면은 이렇게 하고.
네. 네. 예, 이걸 통해서 이 밸브가 얼마큼 열렸는가, 얼마큼 닫혔는가, 열렸는가, 닫혔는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돌려. 예. 여기 켜봐봐. 여기. 그래서, 형님, 이제 물이 이제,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급수 라인이고, 예, 빨간 색깔은, 소화용수 라인입니다.
네. 네.
예, 이래. 자, 부장님, 저 위에 한번 물탱크 위에 올라가 보실까요?
네. 네.
네.
준비요?
그렇죠.
하지 마셔.
자, 물이 저기서 들어와 가지고, 자, 이쪽으로 천천히 한번 천천히 이렇게 하죠.
네.
그다음에 불을 켜보세요. 그 다음에 이게 뭡니까?
이게 정수위 밸브입니다.
예.
정수위 밸브 여기 위에 있는 게 이게 솔레노이드 밸브입니다.
솔로레이드, 이게 솔로레이드 밸브.
솔로레이드 밸브고 이게 정수위 밸브입니다. 이게 아주 핵심 부품이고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정수위 밸브가?
이 정수위 밸브가 여기 물탱크에 물을 공급해주는 밸브를 공급해주는 역할도 하고 닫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이 밸브를 전체적인 물탱크에 있는 물을 열었다 닫혔다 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네, 그러니까 물이 체험에 공급돼 가지고 여기 들어온 라인에 모든 물을 컨트롤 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이 부분이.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정수위 밸브하고 이것이 솔로레이드 밸브.
네.
솔로레이드 밸브가 하는 역할이 뭐죠?
솔레노이드 밸브는 여기 물탱크 안에 들어가 있는 물수위 조절에서 신호를 받아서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걸 영향을 받아서 이걸 다시 정수위 밸브를 신호를 주면은 정수위 밸브를 열었다 닫혔다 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네. 네, 그래서 부장님, 저게 그 솔로레이드 밸브 전에 원래 그 전기 컨트롤 박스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전기가.
네, 네,
거기서 전기가 들어와 가지고 이 솔로레이드 밸브로 전극봉을 거쳐서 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전극봉이
네,
제일 밑에 바닥에 하나 있고 중간 시작점이 있고 마지막 정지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전극봉이요. 이따 전극봉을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그 전극봉을 통해서 그 다음에 솔로레이드 밸브로 이렇게 체크가 되잖아요.
네, 네,
그 솔로레이드 밸브라는 것은 결국은 이 정수위 밸브를 그 컨트롤 할 수 있게끔.
네, 네, 밸브를 열었다 닫혔다.
자, 이게 솔로레이드 밸브거든요.
네,
솔로레이드 밸브인데 여기가 보면 220V가 들어온다 이거죠.
네, 다 적혀져 있습니다.
예. 네, 220V.
네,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배관이요.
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배관이 이렇게 하나 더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렇게 배관이 하나, 원 배관 라인하고 하나 있고, 그 옆에가 이제 보조 배관이 하나 있어요.
네. 여기 하나 더 있지 않습니까?
그쵸?
네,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요, 불이 들어오는 급수 라인 원 시작점에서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나눠진단 말이에요.
네, 네.
이렇게 나눠지고 여기는 이제 잠글 때 이렇게 하면 잠가지는 거고, 오른쪽으로 하면 잠가지는 거잖아요.
네, 이것도 똑같이 이걸 보시면은 네, 오픈이 있고 close가 있고 밸브를 이제
예, 잠깐만요. 이것도 똑같이, 오픈이 있고 close가 있어요. 예.
3분의 2 정도 열 수 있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게 열면은 닫아질 수도 있고, 예, 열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열어주실 수, 네,
이게 왼쪽으로 하면 이게 열리는 거고요. 이제 이 체크가 하나, 둘, 셋, 넷, 이 눈금이 이렇게 있어요.
네,
그럼 눈금에 이제 자기 맞춰서 3분의 1을 열려면 이렇게 열고, 다 열려면 이렇게 다 여는 거고요.
네, 네,
이 체크기를 보고 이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네.
이것이, 이게 왜 이 원 배관에서 왜 배관이 이쪽 라인 배관은 뭡니까?
예. 이 지금 보시면은 만약의 경우에 이 정수기 밸브가 고장이 났어요.
네. 아, 정수위 밸브가, 이 정수위 밸브가 고장이 났다.
예, 고장이 났다면 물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여기를 통해서 물탱크에 물이 공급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 그것을 대비해서 이걸 이제 설치한 겁니다.
네.
그럴 때는 이 밸브를 잠그고 여기를 밸브를 열어놓는다면은 그러면 이제 물이 이제 수동으로 여기를 통해서 이 여기 라인을 통해서 이쪽을 통해서 물탱크로 공급이 됩니다.
아, 네. 네. 네.
예, 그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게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고, 이거에 이제 이름은 많이 그 바이패스라고 많이 하고, 예, 바이패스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네. 바이패스. 그러니까 이제 부장님, 제가 좀 추가 설명을 하자면, 원래 이 원 라인에서 두 가닥으로 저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 원 배관 라인하고 하고, 근데 보조 배관이 하나 더 있는 것은, 보조 배관은 뭐냐면은 이 정수위 밸브가 고장 났을 때, 정수위 밸브가 고장 났을 때, 이 문을 잠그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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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궈야지 물이 안 들어오니까 잠그고 나서, 이쪽을 열으면, 이쪽을 보조 배관을 열어서 정수기 밸브를 수리도 하고, 그 다음에 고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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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고장 났을 때.
네, 네.
그러면서 저쪽 물을 쓰게 만든다.
네, 이쪽 물을 통해서 물탱크 물이 공급이 되게끔, 네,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기 위해서 저 보조 배관을 이렇게 하나 더 준비하는 거죠.
네, 네,
어떤 이쪽에서 물이 원활히, 원 메인에서 물을 원활히 공급 못했을 때를 대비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열고 다시 이거 고쳤다.
네, 네,
정수기 밸브 고장나서 다시 고쳤다 그러면 이걸 다시 물 열고, 여기를 잠가주면 되잖아요.
네, 네.
지금은 여기 항상 잠긴 상태예요. 여기는 항상 잠긴 상태.
네, 항상 잠긴 상태. 네, 항상.
보조 배관은 항상 잠긴 상태에서 있고, 주 배관은 항상 열어놓은 상태.
네,
이렇게 왼쪽으로 열어놓은 상태가 돼야 됩니다. 네, 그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쪽에 보면은
네, 네,
제가 이제 이 밸브가 70mm짜리가 이렇게 있어요.
네.
배관이. 이거는 무슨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배관은?
이건 보시면은 여기 지금 솔로레이드 밸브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솔로로 밸브하고 연결되어 있죠.
네, 네.
여기를 한번 물탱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물탱크 안을 한번 보기 위해서. 자, 물탱크 안을 제가 한번 비춰볼게요.
네. 네.
자, 물탱크 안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소장님 한번 여기로 와보십시오.
네.
여기로 오셔서 네, 좀만 더 오셔서 보시면 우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전극봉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물탱크 안입니다.
네, 네, 전극봉.
저거요? 저 까만 조그맣게 전극봉.
예, 밑으로 내려가면 또 선이 또, 예, 여기,
전극봉이 이렇게 세 가닥 있네요.
네,
이렇게 제일 깊은 관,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끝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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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물탱크 물 수위를 이제 조절을 해서
네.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모두 물탱크 물을 자동으로 들어왔다 멈췄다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극봉이
네,
길이가 이렇게 가장 긴 거 있고 중간 있고 그 다음 제일 위에 좀 짧은 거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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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개가 전극봉이 있는데 길이가 각각 다른 세 개가 있는데 제일 밑에 있는 것은 왜 제일 밑으로 내려놨습니까?
네.
전극봉을.
그건 이제 항상 공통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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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들어.
네. 공통으로 물을 그냥 들어온 것을 체크해 주기 위해서. 네. 그리고 중간 것은 시작점이라고 하던가요?
네, 중간에 있는 것은 이제 물이 중간에 있는 밑으로 물이 내려가게 된다면은 그때부터 이제 물이 이제 시작점으로 해서 물이 공급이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시작점이라는 건 중간에 있는 시작점의 전극봉은 전극봉 밑 중간에 있는 시작봉의 밑에 물이 전극봉보다 아래에 있을 때 물이 이제 들어오네요.
네, 네, 네,
중간 시작점이라는 말은 중간에 길이가 중간 정도 되는 거, 세 가지 중에 중간 정도 되는 길이는
네, 네,
전극봉의 그 하는 일은 물이 그 수위, 그러니까 중간 전극봉보다 물이 아래에 있을 때 그때 이제 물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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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제일 위에 있는 것은 제일 짧은 전극봉은 무슨 역할을 합니까?
이게 이제 몇 가지 물이 차게 되면 물이 자동으로 정지가 됩니다. 그 정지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있는 겁니다.
가장 짧은 전극봉은 거기까지 물이 차면은 이 전기가 감지를 해서 물을 이제 더 이상 들어오지 마라, 이렇게 차단시켜주기 위해서 제일 마지막 짧은 봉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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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물이 봉이 3개 있는 것은 제가 부장님 말씀을 종합해 보면 제일 밑에까지 길게 있는 것은 공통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물이 들어오는 라인을 전반적으로 체크를 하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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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 중간치 정도 짧은 것은 시작점이라 그래가지고
네, 네,
물을 공급을 땡기는, 들어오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네, 네, 네,
세 번째 가장 짧은 것은 그 전극봉이 까지는 물이 들어오지 마라.
네, 네, 정지하게.
그까지만 물을 정지시키는 역할을 한다 이거죠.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하나 더 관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여기 관이 하나 더 있네요.
네, 요거는 이 줄은 소방.
예. 아, 소방.
네, 소방 쪽 신호 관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길게 일자로 이렇게 쭉 돼 있는 것은, 저 밑에까지 딱 돼 있는 것은 소방 전극봉.
네. 네, 밑에, 네, 소방, 네, 소방 네, 소방 전극봉입니다. 예, 이거는 소방 전극봉은 소방은 물이 항상 밑에까지 이제 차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저희 그 급수 라인보다 더 밑에 있습니다.
네. 아, 길군요. 아, 이 소방 전극봉은, 예.
네. 그리고 여기로 와서 보시면은 저기 볼탑이 있습니다.
예. 이제 볼탑에 대해서, 예, 잠깐만요.
네, 볼탑, 잠깐만요.
볼탑, 예, 볼탑. 예, 이거 볼탑이죠.
볼탑이
예.
두 개 있지 않습니까?
예, 두 개 있네요, 볼탑.
예, 이 볼탑의 역할은 물이 만약에 이제 일단 이중으로 안전장치입니다.
아, 이중 안전장치.
네, 물이 이제 시작점에 전극봉에서 정지점에서 멈춰야 되는데 멈추지 아니하고 물이 이제 계속 올라왔을 경우에 저기 볼탑을 통해서 물이 자동으로 정지가 되게끔 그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볼탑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그 볼탑이라는 것은 이중 안전장치군요.
네. 네, 이중 안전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극봉에서 이렇게 전극봉이 세 개 있는데 그 세 개가 제일 마지막 제일 짧은 전극봉이 물 넘칠 때 막아주는 전극봉인데, 정지시켜주는 전극봉인데, 그 전극봉이 작동이 안 됐을 때 이 볼탑이 마지막 안전장치로 이게 이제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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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볼탑이라는 게 우리가 전기로 작동 안 되잖아요, 이것은.
네, 이거는 그 화장실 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열었다 닫혔다 하는 밸브 자체적으로 이렇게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저게 만약에 물의 압력에 의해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밸브 자체를 이렇게 막게끔, 밸브 자체에서 물이 들어오지 않게끔 그렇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화장실에 우리 있는 그 볼탑처럼 그 물이 딱 수위가 낮아졌을 때 저 볼탑이 좀 떨어져 있고, 이제 물이 계속 차오르면은 저 볼탑이 직각을 이루면서 물을 정지시켜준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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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볼탑이 지금 두 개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두 개가 있는 이유는 이게 이 작은 하나는 솔레노이드 볼탑이고요.
네. 네.
하나는 또 배관 볼탑입니다.
아, 두 개 중에 두 개가 있는 이유가 하나는 솔로레이드 밸브의 볼탑이고 하나는
네, 하나는 네, 이 주배관 볼탑입니다.
주배관 볼탑이다. 이렇게 두 개를 다 잘못됐을 때 마지막 안전장치로 제어하기 위해서 이 마지막 안전장치의 볼탑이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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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볼탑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서 하나는 솔레노이드 볼탑이 하나 또 따로 있고 하나는 주배관 볼탑이 따로 이렇게 있어서 안전장치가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이제 물탱크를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네, 물탱크를 이게 이제 부장님,
네.
물탱크가 이제 이렇게 입구가 우리가 지금 물탱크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네.
원래 하나, 두 개잖아요. 물탱크가 이렇게.
네.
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있는 이유가 뭡니까?
네.
물탱크가.
물탱크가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물탱크 청소를 할 때에 물탱크 하나는 청소를 하고 이 하나로 인해서 세대의 물을 이제 계속 공급해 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물탱크 청소를 위해서, 예,
물탱크 청소할 때 많이 청소를 하면서 세대의 물을 계속 공급해 줄 수 있으므로 두 개가 있으면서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물탱크는 원래 물탱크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청소할 때 물을 딴 데로 넘기고 저쪽으로 넘기고 이쪽 물탱크가 두 개인데, 그래서 문이 이제 이렇게 물탱크가 위에 보면은 우리가 물탱크 위에 보면 물탱크가 하나, 두 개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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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씩 넘기고. 네. 네.
근데 이제 이 두 개 있는 이유가 물탱크를 반으로 구분해 놓은 것은 평소에 급수를 하다가도 청소할 때를 대비해서 물탱크 하나를 더 만들어 놓고 그 물을 이렇게 넘기면서 저쪽 넘기고 이쪽 넘기면서 물탱크 청소하기 위해서 원래 두 개를 만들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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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탱크 청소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데 1년에 두 번 하죠?
네. 네. 네, 1년에 두 번 해서 반기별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반기마다 1년에 두 번.
네. 네.
예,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물 라인, 들어온 라인이 이것이 첫 번째 라인으로 물이 들어오고 저거는 이제 두 번째 라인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와 가지고 물탱크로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예. 이렇게 첫 번째 라인이고 저거는 두 번째 라인이고 이렇게. 예.
네.
이렇게 두 개가 라인이 급수 라인으로 들어와 가지고 물탱크에 저장이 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물탱크가 저기서부터 물이 들어오기 시작해 가지고 쭉 이렇게 들어와서 정수위밸브, 그쵸?
네.
솔로레이드 밸브가 그 정수위 밸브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위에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쭉 해서 라인을 타고 이렇게 들어와서 첫 번째 물탱크 배관에 들어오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물탱크 배관에 들어오고요.
네.
이렇게 해서 물탱크가 두 개로 분할이 돼 있다.
네.
마지막으로 부장님, 저 부스터 펌프 있잖아요.
네. 네.
부스터 펌프가 저것은 이제 물론 펌프가 고장 나면 고쳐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지금 전반적으로 부스터 펌프를 얘기하자면 여기가 압력 탱크가 지금 빨간 거 한번 손으로 짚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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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게 지금 압력 탱크고 저 세 개가 부스터 펌프인데요.
네.
이 압력 탱크는 질소 충전을 하잖아요.
네.
질소 충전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가스 주입을 이렇게 그 압력에 맞춰진 대로 가스 주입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가스 주입이 이제 반기마다 한 번씩 이렇게 주입도 좀 해줘야 된다.
네. 네. 네.
이게 가스가 새면 이제 압력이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이 압력 탱크가 필요한 거잖아요.
네. 네.
압력을 원활히 조절하기 위해서 이 압력 탱크가.
네.
그래서 이 압력 탱크가 부스터를 돌리는데 압력을 원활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압력 탱크가 필요한 거고.
네.
그럼 이제 부스터 펌프가 지금 우리가 그래서 저 명칭을 부스터 펌프 압력 방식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 부스터 펌프가 세 개가 있는 이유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세 개가 있는 이유는 그 물량이 많을 때와 적을 때가 이렇게 많을 때는 두 개, 세 개 돌고 적을 때는 하나만 이렇게 돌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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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 부스터 펌프에서 뭐 소모품은 또 뭐가 있는가요?
안에 베어링이라고 있습니다.
아, 부스터 펌프 안에 베어링.
네, 베어링.
예, 요 안에가 베어링이 있다 이거죠.
네. 네, 베어링은 그 소모품으로서 교체 주기가 약 3년에서 5년마다 이렇게 교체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부스터 펌프 안에 베어링이 요 베어링이 요 안에 들어있는데, 베어링을 3년에서 한 5년 정도 그 사이에 그 교체를 한 번씩 해줘야 한다.
네. 네. 네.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부스터 펌프 고장이 나면 이제 베어링 자체도 확인해 봐야 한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 말씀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압력 탱크를 거쳐서, 압력 탱크를 거쳐서 부스터를 거쳐서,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물이 들어오면 이렇게 부스터 펌프를 급수 라인이 통과를 하는 거죠.
네. 네.
통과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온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압력을 조절해주는 자동 시스템이잖아요.
네. 네. 네.
예, 요것이 이제 여기서 자동으로 컨트롤해서 이제 물이 이렇게 세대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세대로 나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지금 사장님, 저 부스터 펌프에 대해서 좀 해줄 수 있는 말이 또 없습니까?
네.
이게 뭐죠, 이게? 이거? 예. 아, 이거?
공기를 빼주는 그 에어 챔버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에어 챔버.
네, 공기를 배관 안에 압력이 차면은, 아니, 물이 공기가 차면 안 되니까 그 공기를 좀 빼내주게끔.
아, 이쪽에서, 그러니까 이게 부스터 펌프에서 이렇게 에어 챔버식으로 에어가 차면 안 되니까 이쪽 부분을 좀 이게 물이 흐르면서 좀 이렇게 원활하게 좀 하기 위해서 좀 있는 것이다. 예. 지금 하나만 돌고 있네요.
네, 지금 하나만 돌아도 충분하니까 하나만 돌고요.
예. 예. 지금 오전이다 보니까 지금 물을 많이 안 쓰니까 이제 부스터 펌프가 하나만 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부스터 펌프는 어떻게 됐었는지 그 부스터 펌프에서 우리가 좀 아는 것은 일단은 그 속에 베어링이 소모품이다.
네.
부스터 펌프 안에 들어있는 그 베어링은 3년에서 한 5년 정도 이렇게 쓴다.
네. 네.
그렇게 하고, 아까 그러니까 우리가 부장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가 시작점이, 물탱크 시작점은 이 자동 제어반, 여기서부터 물탱크가 시작한다.
네. 네, 여기서 신호를 받고 컨트롤 해주는 역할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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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물탱크 시작점 여기서 전기가 공급이 되고, 전기 모든 물탱크의 전기는, 근데 이 전기라는 것도 아까 솔로레이드 밸브 그 전기를 쓰기 위해서 사실 여기서 보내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작동이 되고 정수위 밸브 작동을 하기 위해서 그 자동으로 이제 전기로 작동하잖아요.
네. 네.
솔로노이드 밸브를 의해서 그 정수위 밸브가 작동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리고 전극봉을 이렇게 체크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볼탑 밸브, 볼탑은 전기를 쓰는 게 아니라 물에 수위가 올라오면은 자동으로 지가
네. 배관 자체 내에서 막아주는.
배관 자체에서 막아주는 거다. 전기를 쓰는 건 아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